이래.
차에 모자 있었는데.
나도 다 있는데.
아까 나 영상 보니까 여기가 진짜 이쁘던데. 2층에 자리 있어. 2층에. 청송아.
이거 밤에 찍으면 더 예뻐, 언니.
아까 여기 내가 찍은 영상 요거 되게 이쁘던데.
외국 같지? 이거 밤에 더 이뻐.
우리 그때 밤에 와서 이거 찍었는데.
어. 저 꽃무릇 쪽으로 언니 그래 가보자. 꽃무릇이 어느 정도 올라왔는가.
꽃무릇 아직 안 올랐을걸?
그러니까 요 직진으로 쭉 가가지고 돌아서 나오더라.
작년에 내가 와갖고 예쁠 때 찍어갖거든.
응.
이거 어릴 적에 할아버지하고 울기 등대 완 거.
옛날에는 뭐 이거 와가 자리 펴놔놓고 술 마시고 했었는데 요새는 꽃을 다 심어놨네.
그러니까
응?
상사화가 올라왔네. 여기 상사화는 벌써 졌다. 요게 상사화고, 이게 상사화가 빨간 게 꽃무릇이고.
이거
좋네 이거는. 아, 배불러. 위로 올려야 돼, 사람 때문에.
작년에 이거 그랬구만 지금 꽃무릇이 안 사요.
응. 아직 일러. 이제 뭐 명문동 다 졌는데 뭐. 졌다 하니까 언니 자꾸 있대. 8월달 돼야. 8월 초야. 어. 왜 밖이야? 어.
근데 올해는 그 꽃무릇 그게 없네.
어.
심어놓지를 않았네.
어. 그걸 가지고 왜 가지고 그래? 이미 지나간 걸. 열받기는 왜 열받아? 모르지. 하나도 안 놀랐다.
이래.
응. 뺑글뺑글만 돌아가? 왜 끌로 가? 나 혼자 일로 가노? 뭘 그거 가지고 돌아버려? 어. 그뭐 그 방송이 잘못된 거요.
내가 자기한테 뚱땡이 아저씨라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잖아.
응. 내가 니를 차단시켰는갑다. <laughs> 설마 그래. 어. 어. 모르지. 뭘 확인해봐. 그런 일이 없어, 이 녀석아. 아니지. 니 폰이 문제 같은 거면 다른 방도 안 들어가줘야지. 오기 싫은 거겠지, 니 폰이. 그래, 니 폰이 오기 싫어서 그런 거야. 그래. 그래요. 그래, 언니 지금. 야, 지금 나 지금 언니 딴 사람들하고 같이 있어. 어, 지금 오늘 도도 언니랑 우리 태순 언니랑 우리 지수 언니랑 만났어. 도도 언니랑 태순 언니랑 우리 박태순 색소피아님, 태순 언니랑 우리 또 울산의 가수 우리 오지수 가수님이랑 요렇게 만났지.
아니, 많이
왜 울산으로 이사가? 논산으로 이사 가야지. <laughs> 아, 논산으로 이사가. 울산으로 오지 마.
빨리 가보자. 저기 출렁다리.
응?
아니야, 출렁다리 가보자.
출렁다리는 여기 언니 여기 들어가야 되는데.
가을아, 출렁다리 가자.
응, 알아.
돈 안 내고 가도 된대.
왜?
무료 입장이잖아.
어, 알았어. 끊어봐.
누구 가을이야?
어, 저기만 희망이만 데리고 왔어.
왜?
어, 너로 끊어.
끊어라. 그래, 끊어. 빠빵. 전화하면 안 끊어.
여기 무료 입장이래.
타는 거는 그러면?
타는 건 무료.
무료 입장이야.
타는 것도 무료야?
응.
그래.
진짜?
옛날에 돈 안 줬는데, 나.
왜?
돈, 응.
이거 원래 돈 준다 했는데 돈 안 준대.
왜? 왜 무료야?
몰라.
이뻐서.
실내화를 신고 가.
하시면 일방통행 들어오세요. 하이힐 신으신 분들만 가능합니다.
아, 하이힐요.
멋있는 사람만?
들어가세요.
뭐이?
하이힐.
뷰티풀.
하이힐 신은 사람만.
못 간다고. 아.
빨리 와, 그냥.
정신을 아니, 안 건너가.
건너가게. 왜, 무섭나?
아니, 내 이 몇 번 건너가.
그래도, 멋있잖아.
여기서 찍어야지. 우와! 우와! 이 가까이서 처음 찍어보는데? 어우, 보기만 해도 무서워. 아우, 어지러워. 보기만 해도 아찔한데?
보기만 해도 뭐 같지라네.
어우, 무서워. 다리 떨려. 아우, 어지러워. <laughs> 난 여기서도 지금 어지러워.
엄마야, 진짜.
어머, 언니야, 나 폰을 못 잡겠다.
너 비행기 못 타네.
비행기는 다 안 보이잖아.
아, 그랬어?
아우, 어지러워. 잠깐만, 이거 좀 눌러줘. <laughs> 얘, 이거 좀 눌러줘. 동그라미, 어. 아, 그래, 어지러워.
뭐 두 개씩이나 담는다고 난리고. <laughs> 저 아니, 저
이거는,
어머, 세상에.
어머, 내 세상에. 어지럽지? 근데, 안 어지러워?
나는 하나도 안 울지고. 어.
하나도 안 어지러워, 좋아.
근데, 아이고, 그럼.
아니, 니 그래서 어머나 내가.
<laughs> 어머, 어지러워. 아, 어지러워. 아, 이거 폰 이상하게 잠겼잖아. 봐라. 이거 뭐죠, 이거. 난간이 돼. 뭐지? 물 들어갔나? 이거 내 손이구나. <laughs> 저, 어머, 무서워서 손을, 어머, 어떡해, 이거. 아, 무서워. 어머, 무서워. 그래서 한번 찍고. 아, 무서워.
가만 몇 개 송.
뭐 무서워. 무서워.
บ่เกี่ยวกับผู้ถ่ายดิ
나?
청송아, 안 탈 거지?
나 못 가. 무서워.
그럼 절로 와. 우리 저쪽으로 해서 일로 올게.
어?
절로 갔다가 일로 이렇게 올게.
어디로 갔다가 온다고?
저 넘어갔다가 절로 해서 이렇게 오거든.
<gasps> 어.
그러면 너는 절로 해서 이렇게 가서 중간에서.